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삭이 실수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태어난 이삭, 그도 잘못하고 또한 아버지가 실수한 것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때 들었던 흉년이 다시 그 땅에 찾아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랄에 있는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찾아갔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서로 거래하는 내용, 장자권을 판 그 내용 이후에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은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아버지 이삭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실수했던 것, 그리고 이삭이 실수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을 지켜주시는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 즉 장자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 때 들었던 흉년이 그 땅에 다시 찾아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어떻게 흉년이 계속해서 들었는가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한 이 흉년이 한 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돼서 일어나는 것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사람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라고 하더라도 흉년이 찾아옵니다. 한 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반복돼서 찾아옵니다. 동일한 문제가 일어나고 또한 동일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브라함 때 겪었던 어려움이 그 아들에게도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보면 비슷한 문제, 동일한 문제의 연속입니다. 파도가 계속해서 밀려오는 것처럼 한 가지 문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문제가 찾아오는데 그 문제들이 비슷한 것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 때 겪었던 문제가 그 아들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랄에 있는 블레셋 왕 아비멜렉을 찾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집트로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실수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삭은 실수하지 않도록 막아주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계속 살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문제를 우리가 경험할 때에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붙잡아야지 우리의 방향을 바르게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이집트로 내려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삭은 그랄에 그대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랄에 머무는 그 가운데 이삭은 또다시 유혹을 받고 실수하고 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땅에 머물렀지만 그는 연약했고 넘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그곳 사람들이 이삭에게 그의 아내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삭이 말했습니다. 그녀는 제 여동생입니다. 이삭은 리브가가 너무 아름다워서 그녀 때문에 이곳 사람들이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해 리브가를 제 아내입니다라고 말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여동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이삭이 두려워했기 때문이다라고 그의 심리 상태까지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요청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 아내를, 너, 저 여자를 내놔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놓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협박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혼자서 이렇게 생각하고 스스로 두려워해서 있지도 않은 내용으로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은 문제를 두려워하면서 스스로 함정에 빠지고 거짓말을 하고 잘못된 길을 가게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만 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삭이 자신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인 뒤에 그랄에서 떠난 것도 아니었고 그랄에서 오랫동안 지내게 됩니다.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나지 않을 것을 생각하였을까요? 그렇게 오랫동안 지내다면 당연히 거짓말이 발각되지 않겠습니까? 팔 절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삭이 그랄에서 오랫동안 지냈습니다. 어느 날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밖을 내다보다 이삭이 자기 아내 리브가를 껴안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하고서 그 땅을 떠난 것도 아니었고 그곳에 오래 거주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래 거주하는 가운데 사람들 누구도 이삭을 죽이려고 협박한 적이 없었고 또한 그를 해롭게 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걱정과 염려가 쓸데없는 것이었고 잘못된 것이었음을 오랫동안 지냈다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이삭이 거짓말한 것을 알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된 것도 아니고 그 왕이 직접 거짓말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부끄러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왜 거짓말을 했느냐? 그녀 때문에 제가 죽게 될까봐 그랬습니다. 아비멜렉이 오히려 이삭을 혼냅니다. 십 절입니다. 아비멜렉이 말했습니다. 내가 어쩌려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느냐? 백성 가운데 누군가가 네 아내와 같이 누웠더라면 어떻게 할 뻔했느냐? 하마터면 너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을 뻔했다. 하나님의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책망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책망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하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꾸짖습니다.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그렇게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태어난 아들이었지만 그는 똑같이 실수하고 똑같이 넘어지고 똑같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비멜렉이 그의 아내를 또는 그를 건드리는 사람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하면서 보호해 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호를 받는, 그리고 이 보호의 뒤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간섭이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 때문에 다른 곳으로 도망가려고 하고 잘못된 길로 걸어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갈 길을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사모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잘못된 결론을 내리지 않게 하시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